안녕하세요, 뽀로로입니다. 오늘은 자이언트 떡볶이를 할 거예요. 먹을 거예요. 친구랑 같이.
먹지 마.
아, 왜 그래?
네, 제가 2분 30초 돌리고 왔고요.
예, 쓰레기는 땅에 떨어지고요.
네. 먹어볼게요.
얼마예요?
2,500원.
야, 아딸에서 그러니까 아딸에서 사고 말지.
치즈랑 합쳐서.
<laughs>
그런가?
음,
아, 매운 건가?
우유가 있잖아. 얼음을 넣은 우유가.
맛있다.
맛있다.
화끈하게 매우는데 안 매워.
많이 매운 편이야? 아딸보다 매워, 안 매워?
안 매워요.
안 매워. 아니야. 거기보단 매워.
거기보단 매운데 안 매워 그렇게.
고기보단 괜찮아?
네.
아, 비슷해.
잘됐네.
안에 이것도 들어있거든요. 레진 섞을 때 쓰게요. 그나저나 맛있다. 근데 이게 떡이 작아요. 이거 봐봐. 되게 화보같이 나온다 지금. <laughs> 우유 시원하다. 매운 거 진짜 못 먹는 분들은 콜피스 준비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제가 매운 거 못 먹어요. 근데 이건 맛있네.
괜찮아?
네. 이게 애들이 먹을 때 떡볶이 떡 좋아서 이렇게 작은 거 좋은 거 같은데.
음,
치즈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.
아, 너 혼자 치즈 크게 먹지 마, 좀.
나 자르고 있는 거야. 이게 무슨 라면에 뿌리는 치즈인가? 그거랑 같이 사면 400원 할인이에요.
음. 할인이라고?
네.
음.
떡볶이.
쌀떡볶이야?
네?
쌀 맞아.
네.
아니, 몰라.
모르겠어.
밀가루 아니야?
근데
하나만 줘봐, 떡볶이.
응. 엄마.
쌀인가 밀가루인가? 선생님이 느껴보고.
엄마, 엄마. 엄마.
쌀. 맵다야. 매콤하네.
응.
유림이도 매운 거 못 먹잖아.
응.
오빠 그러니까 우유를 벌컥벌컥 다 먹었네 벌써. 우유 안 줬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?
이게 그거네요.
뭐야?
이게 맨 처음 먹을 때 괜찮아요.
근데
근데
이만큼 오시죠 거기 굳이 그렇게까지 머리만 내미 바쁘신가요? 매워서 잘 못 먹어요. 걱정하지 마. 제가 양은 많지는 않아요. 매워서. 이거 편의점에 파는 거 혹시?
응.
네, 씨유. 떡이 맛있다. 이게 근데 아쉬운 점이 오뎅이 없어.
어묵 싫어하는 사람은 괜찮겠네?
맵다. 화끈이 아니라 천천하게 매운.
이거 안 된다.
확 매운 게 아니라 천천히 매운 거야. 그치? 맨 처음 먹을 때 맛있었잖아. 근데 먹을수록 매워. 나도 해줘.
이건 내가 먹는다. 아.
아, 코가 맹맹해. 내가 매운 거 못 먹는 건가? 아, 코 막힌 것 같아. 아. 근데 불닭볶음면보다는 안 맵네.
세 시간 먹고.
아.
우유 더 줘?
네. 그래서 한 건 다 먹었어.
매운 거에 우유가 최고지.
쿨피스랑 우유가 짱이네요.
어. 더 매워.
다 먹네, 우유는.
아, 뜨거.
뜨겁기도 해? 전자레인지에서 그렇구나.
이게 조리법이 떡이랑 소스 넣고 물,
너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어서 괜찮아들?
네. 물 넣고 이 숟가락으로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손 빨개졌어. 그 다음에 치즈 넣고 싶은 사람 치즈 넣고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넣고 돌린 다음에 먹는 거거든요. 쌤 얼굴 나와. 이렇게.
고맙다. 먹고 있는데 로션은 또 거기다 받침대 역할을 하질 않나. 저긴 안 나와? 떡볶이 국물 거기 묻어있던데.
그렇네요.
물티슈.
응, 나.
네.
나 휴대폰 묻었어.
잠깐만.
닦아 같이.
응.
아, 너무 더럽게 쓴다.
덮어버려. 그거를. 그렇지.
쌤은 5학년 담당이라서.
나 휴지 좀 띄워줘.
응. 여기 안 닦아졌는데, 한솔아? 국물? 아직 빨간 거 안 묻어있어, 거기? 먹는 거 매운 것도 못 먹으면서 뭘들 이렇게까지.
그렇게 매워?
에휴.
코가 맹맹해 지금. 코가 막힌 것 같아.
코가 뚫리나 보다, 야.
아니, 맹맹해요. 코가 막혔어요. 지금 이만큼이 남았어요. 다 먹고 올게요.
뚫렸어.
이만큼 먹었는데요. 없어 보이잖아요. 되게 많아요.
다 먹었어. 모든 관심을 받으려고.
매워.
줘, 이모 젓가락. 아니, 아니야, 그냥 줘봐. 저거 치워야지, 솔아.